자, 이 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부는 가격 상한제는 왜 실패를 반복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어, 먼저 이제 가격 상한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 상한제 블랙하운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네. 가격상한제, 프라이스 실링.
예,
정부가 특정 목적을 위해 시장 가격보다 낮은 수준에서 가격의 상한선을 정하고 규제된 가격으로 거래하도록 하는 제도다. 아파트 분양가 상한제, 대출 최고 이자율 제한 등이 여기에 해당한다. 시장 가격보다 규제 가격이 낮으므로 초과 수요가 발생하게 되고 거래량이 줄어들어 자중 후생 손실이 발생한다. 이때 공급이 증가하게 되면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소비자, 공급자 잉여가 모두 증가한다.
예, 여기 이제 그래프가 하나 그 저희가 올려드릴 텐데, 이게 이제 최고 가격제를 하면은 초과 수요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초과 수요만큼 어, 공급이 축소되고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전세가 줄어들고 전세 가격이 올라간다. 당연한 흐름이라는 거죠.
음,
이게 경제학적으로 보더라도 실제로 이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네,
여기 이제 얘기 나오는 것 중에서 그 분양가 상한제가 대표적인 가격 상한제인데, 지금 우리나라가 작년 칠월인가 그때 이제부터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지금 로또 청약 문제가 지금 불거지고 있죠. 청약률이 급등하고 주택 공급이 연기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사업은 포기하고 결국은 공급이 줄어들게 되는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 이제 그런 얘기고, 지금 이제 우리 그 임대차 보호 삼 법 중에서도 오 퍼센트 임대료 상승 규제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제 추가 이 년에 대해서만 가격 상한을 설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전세가 소멸되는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이제 좀 그런 상황이고요.
네,
역사적으로 이런 형태의 가격 상한제를 실시한 예가 많은데, 실시를 해서 다 실패했습니다. 그걸 이제 한번 역사적으로 사례들을 한번 쭉 살펴볼까 합니다.
네.
먼저 이제 로마 사 세기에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라는 분이 있었어요. 이분이 전쟁, 그 다음에 왕실의 사치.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그 고대부터 그, 예, 인플레이션, 예, 재정 적자의 원인이 되고, 재정 적자는 결국 이제 인플레이션으로 가는 이제 그런 거가 된 거고, 그래서, 어, 돈이 부족하니까 이제 통화를 남발하게 되죠.
인플레이션의 원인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제 이때 당시에는 금이나 은, 특히 은을 많이 썼는데, 은 화폐에 들어가는 그 은의 함량을 줄이는 방법으로 인해 해서 이제 그 통화를 증발시키는 이제 그런 형태를 한 거고, 어, 이때 로마 시대 때 쓴 이제 디나리우스라는 은화가 있었는데 이 가치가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때의 전 세계에 비해서 한 십분의 일 정도 가치로, 원래는 이제 백 퍼센트 은화였는데 이 무렵 보면은 십 퍼센트만 은이 함유됐고 나머지 이제 구십 퍼센트는 뭐 철이나 뭐 동이나 이런 걸로 이제 구리나 이런 걸로 이제 바뀐, 바뀐 거죠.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돼갖고 이제 인플레이션이 막 일어나니까 이때 디오클레티아누스가 지금으로 보면은 좀 포퓰리즘적인 그런 황제였나 봅니다. 이때 인민의 벗이라고 불렸어요.
네.
Friend of people 해서 삼백일 년에 그 인플레이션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모든 상품 가격과 임금의 최고치를 설정하는 칙령을 발표했어요. 그래서 좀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콩 중에서도 갈은 콩은 백 디나리우스, 갈지 않은 콩은 육십 디나리우스, 말린 강낭콩은 백 디나리우스. 그 다음에 저 서비스에도 이제 가격을 그 최고 가격을 설정했는데 수의사의 동물 발굽 손질, 수의사가 동물 방-, 발굽을 손질하는 거는 마리당 육 디나리우스. 작가들이 글을 쓰지 않습니까? 그죠? 작가들이 글을 쓰는데 이류 작가들이 쓴 글에는 백 행당 이십 디나리우스, 이렇게 이제 최고 가격을 아주 세밀하게 <laughs> 설정을,
야, 출판물까지 아주 자, 다양하게 가격을 정했네요.
예, 설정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제 칙령을 발표하면서 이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가 하신 말씀이 있는데 요거를 한번 읽어봐 주시죠.
네. 우리는 인류에 대한 배려 없이 자신의 이익에만 몰두하는 무제한적이고도 광포한 탐욕을 견제해야 한다. 공동체가 필요로 하는 것을 배려하지 않는 이러한 탐욕은 극도의 궁핍 속에 있는 사람들의 부를 약탈하고 있다. 인류의 보호자인 우리는 정의가 심판의 자격으로 개입을 해야 하며 그리하여 인류 자신이 제공할 수 없는 해결책이 우리의 선견지명에 의해 모든 사람의 보편적 삶의 증진을 위해 적용되어야 한다는 데 의견의 일치를 보았다.
예, 그래서 이 법을 안 지키는 사람들한테 결국은 사형에 처할 것이다. <laughs>
예.
예. 우리는 공공선을 위해 제정된 법이 순종과 유념으로 지켜지도록 모든 자들의 충성을 촉구하노라. 이렇게 이제 칙령을 발표하셨다는 거죠.
음, 이게 이제
얘기가 지금 이 얘기 톤이 지금 민주당이 얘기하고 있는 톤과 흡사하다고 생각 안 드세요?
이 수- 내용이 상당히 좋아요.
<laughs> 말, 말 그럴듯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이익을 탐욕을 견제해야 된다. 그래서 이 탐욕을 제도로서 강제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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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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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이 지금 임대차 보호 삼 법을 제정을 하면서 내건 이런 이제 캐치프레이즈라고나 할까, 이제 그런 것들하고 사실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뜻은 되게 좋다니까요. 대의는 좋은데 문제는 그게 경제학에 경제적으로 현실화 됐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하는 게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의지만 좋다고 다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의지, 좋은 의지로 해서 나쁜 결과가 나타날 수 있는 게 바로 복잡계고 그게 경제거든요.
예.
이, 이, 이 서문도 별로, 저는 별로 좋게 안 읽히는데요.
예, 그래요. <laughs> 예, 예.
음.
왜냐하면 너무 오만하잖아.
아, 아, 예, 예. 그 민주당이 지금 얘기하는 것도 좀 그런, 그런 편이지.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결과가 지금 어떻게 됐냐면 처음에는 좀 지켜지는 듯 하다가 사형당하면 안 되니까 하다가 보니까 서서히 공급이 축소돼요.
음,
왜 그러냐면은 만들면 손해니까요. 팔면은 꼭 손해보고 팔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 디아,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가 어떤 또 법을 만드냐면 아들이 아버지 가업은 무조건 이어받게.
음.
이어받아서 계속 만들어라. 이제 콩 재배한 사람은 콩 계속 재배하고 <laughs> 그래야지 공급이 되니까 그런 법까지 만들기도 했지만 결국은 안 되니까 칙령을 축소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화폐에 그 금속을 섞는 거, 은하, 은하 그 은하에다가 이제 은 대신 다른 이제 뭐 철이나 구리나 뭐 이런 걸 섞는 걸 그만두고 순수 은화로 만드는 쪽으로 바꾸고 나서야 물가가 안정됐다.
계속 콩 은화에다가 이제
그게 이제 한 삼백칠 년 정도, 칠 년 정도 지나가지고 일어난 일인데 그 이후에 예, 예, 물가가 안정됐다.
그러니까 통화량이 다시 줄어들고서야 이제 물가가 안정됐다.
그러니까 얼마나 오만합니까? 사실은 해결책은 지들이 사치 안 하면 되는 건데.
<laughs> 전쟁 안 하고요.
<laughs> 무슨 인류의 보호자의 뭐 저, 정의가 어떻고 심판이 어떻고 이런 소리 했습니까?
예, 예. 이 스토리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로베스피에르 말씀 그때 한번 드렸었는데, 예, 그때 예, 예.
예, 우리 한 잠깐 인기 반응이 좋았던 우리 에피소드였죠.
다시 이제 간, 그 중에서도 로베스피에르의 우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 로베스피에르가 모든 프랑스 아이들은 우유를 마실 권리가 있다 라고 선언했어요. 아름답잖아요, 이 얘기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우유값을 이분의 일로 인하를 하고 절반으로 가격을 떨어뜨리고 안 지키면 단두대 <laughs> 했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건초값을, 건초값도 안 나오는 거예요.
사료값이 안 나와서 예,
사료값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이제 그 젖소를 키우던 목축, 목축업자들이 젖소를 도살해가지고 고기로 팝니다. 우유를 만들어갖고 장사 안 되니까. 그래서 우유가 품귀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로베스피에르가 안 되겠다. 건초값을 절반으로 인하하겠다. 강제로. 그러니까 이제 건초업자들 어떻게 했냐면은 건초를 불을 질렀습니다. <laughs> 그래서 결국 이게 좀 진행이 되다 보니까 건초도 없고, 그죠?
젖소도 없고.
젖소도 없고, 오히려 우유값이 열 배로 뛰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우유를 먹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이제 귀족들이나 뭐 돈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암시장을 통해서 우유를 사서 먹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암시장에서 우유를 사다 보니까 이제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오히려 열 배로 뛰었다.
그렇죠. 예.
이 사례도 결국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거 결국 이건 뭐 가격을 때려잡아서 될 일이 아니고 굳이 하려면은 정부에서 뭐 수매, 수매를 하든지 우유를 공매를 해가지고 뭐 싸게 나눠주든지 아니면은 국가에서 대량으로 소를 키워가지고 뭐 고-, 싸게 공급을 하든지 어리-, 애들한테 뭐 그렇게 해야지 무슨 뭐 말만 그럴싸하지.
그렇죠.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예. 음,
이 사람들 말만 그럴싸하고 자기들이 어떻게 좀 힘들게 뭐 자기들이 뭐 손해를 보-, 손해를 감수하면서 뭔가 자기 희생을 감수하면 희생을 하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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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가 희생해라 해갖고는 희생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를 바꾸려고 생각 안 하고 사람들 <laughs> 때려잡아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역효과가 나죠.
예. 그 이제 그, 요 사실 이것도 비슷한 게 지금 임대차 삼 법 같은 게 또 비슷한 게 결국은 집주인이 네가 손해를 보고 싸게 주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집주인이 말을 안 듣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윤희숙 의원 그때 이제 국회 연설에서도 보면 그 내용이 나와요. 임대인한테 손해를 보라고 하면 안 되고 그 케이스에서는 정부가 임대인한테 뭔가 인센티브를 줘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제 해서 가격을 떨어뜨릴 거면 뭐 떨어지는 가격, 그러니까 우유, 우유 공급업자들이 절반의 가격에 하면 그 손해보는 만큼을 정부가 인센티브를 제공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수-, 제값에 수매해가지고 반값에, 반값에 나눠주든지 그렇게 하-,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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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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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 관련된 내용 윤희숙 의원이 얘기한 그 부분을 갖고 저, 윤희숙 의원이 임, 그 임차인은 생각 안 하고 임대인의 편에서만 서가지고 얘기를 한다.
네.
이런 식으로 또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참 답답한 거죠.
그러니까 시행할 수 있는 그 실제 실행할 수 있는 예산만 제껴놓고 보면은 차라리 지난주에 말한 최배근이 말한 <laughs> 그 집, 집 나온 거 다 사,
음. 음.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그게
국가 사들여 가지고,
사들여가지고.
맞는 거죠. 사, 사실은 그게 맞는 거죠.
예. 그렇죠.
차라리 그게 맞는 거죠.
이런, 이런 법안, 이번에 나온 그 삼 법은 너무 졸속이죠.
예.
아무리 봐도.
예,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로베스피에르가 단두대로 갔다 하는 이제 결말 그때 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음.
이것까지는 좀 옛날 얘기라고 칠 수 있는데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예. <laughs> 예, 이제 현대로 이제 넘어와서 예. 어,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제 닉슨, 예, 닉, 닉슨의 가격 안정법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미국의 일입니다. 예.
이게 뭐냐면은 육십 년대 베트남 전쟁, 그 다음에 이제 린든 존슨 대통령이 그 케네디 암살되고 난 다음에 이제 대통령인데 위대한 사회라는 캐치프레이즈로 복지 지출을 막 늘렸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재정 적자가 생겼고 결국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는데 육십구 년에 닉슨이 당선되고 인플레이션 잡아야 되겠다 해서 경제 안정법을 통과시킵니다.
음.
내용은 상품과 임금을 특정 가격 이상 못 올리게 강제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스토리는 비슷합니다.
음,
야, 닉슨이 완전히 지금 민주당의 그건데요?
<laughs>
완벽한 롤모델인데요? 닉슨이 기본소득 달라고 그랬잖아요.
예,
저번에
그랬었죠.
예, 예.
예.
말씀드렸다시피.
맞아요, 맞아요. 예.
다 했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갖고 하다 보니까 초기에는 약간의 효과가 있었지만 곧 부작용이 속출해서 칠십이 년 만에 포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무렵에 등장한 경제학자가 있었으니 그 사람이 바로 밀턴 프리드먼입니다. 지금 이제 신자유주의라는 걸 만든 사람이나 마찬가지죠.
음. 네.
이 사람이 한 얘기가 인플레이션은 화폐적 현상이다.
네.
돈을 줄여가지고 인플레이션 잡으려고 해야지 가격을 때려잡아서 최고 가격제를 갖고는 해결 안 된다 하는 얘기를 했고, 이 사람이 얘기를 하고 이제 이 얘기를 그 당시 연준 의장인 폴 볼커가 받아들였어요.
당시 연준 의장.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에 기준금리를 무려 이십 퍼센트로 인상합니다.
우와.
음, 지금으로 치면 사채, 사, 사채 이자율 아닙니까?
<laughs> 예, 예.
<laughs> 네, 국가의 기준금리를.
예. 그리고 팔십일 년도에 이제 레이건이 당선되는 거죠.
네.
레이거노믹스가 사실 이제 신자유주의에 그 받아들인 이런 걸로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해서 레이건 당선되고 이십 퍼센트 인상을 하니까 경기가 급락해요.
네.
하지만 한 삼 년 정도 지나니까 인플레가 잡혔더라.
음.
이때 당시에 이제 그 이 폴 볼커가 한 역할 중에 중요한 게 박정희 암살에 지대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칠십구 년, 팔십 년 이때 이제 그 미국 금리를 기준금리를 확 올렸거든요.
음. 네.
네.
그 미국이 경제가 침체됐죠. 나빠졌잖아요. 미국이 기침하면 우리나라는 <laughs> 독감이 걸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칠십구 년 그 박정희 암살되던 그때가 우리나라가 유례없이 경제 성장률이 떨어진 해였어요.
어, 개발 독주로 쫙 치고 올라가다가 확 떨어졌구나, 그게.
음. 예, 치고 올라가다가. 그러니까 지금 중국도 사실 마찬가지인데 중국도 시진핑이 경제개발 뭐 이런 거에 막 신경 쓰는 게 경제가 어, 어느 정도 잘 돌아가면은 그래도 인민들이 뭐 자유를 박탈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불만 안 가지는데 경제 성장이 안 좋으면 그러면은 그때는 이게 문제가 생기거든요.
네. 네. 음.
가만히 안 있거든요.
네.
박정희도 마찬가지. 이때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률이 급락하고 그래서 불황이 확 닥치고 그 상황에서 또 외채 위기를 맞게 됩니다.
네.
미국이 금리를 이제 이십 퍼센트 이렇게 가니까 미국으로 다 돈이 갈 거
아, 그러네요.
네.
아닙니까? 그래서 경제적으로 상당히 위기 상황에서 그게 이제 붐항쟁, 민주항쟁으로 연결되고 그 다음에 이제 김재규가 빵야 빵야 하고 뭐 이런 <laughs> 형태가 쭉 얘기가 스토리가 전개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부마항쟁. 네.
그래서 그렇고, 그래서 이제 한 삼 년 동안 고생하다가 팔십삼 년부터는 저물가에다가 경제까지 좋아지면서 이게 이제 점점점 좋아져가지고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가면은 이제 빌 클린턴 때가 미국 경제에서 아주 장기 호황을 누렸던, 유례없는 장기 호황을 누렸던 저물가와 경제 호황이 같이 일어나는 이제 그런 형태로 연결이 되는 거죠.
네. 음. 네.
이제 그렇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우리 그 임대차 삼 법하고 비슷한 사례가 뉴욕에 이제 임대차 상한제법이 있습니다.
네.
이게 미아페로법이라고 불리는데 요 이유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미아 페로부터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미아 페로가 유명한 여배우예요. 유명한 여배우고 이제 우디 앨런 아시죠? 우디, 예, 영화감독 우디 앨런의 세 번째 부인입니다.
영화 감독. 예. 네. 음.
예. 그리고 이제 우디 앨런하고 이 미아 페로 사이에 이제 양, 양녀, 양녀인가요? 양녀죠.
네.
예. 양녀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순이.
네.
나중에 이제 순이하고 결혼하고 이제 <laughs> 이혼하고 뭐 그런 이제 막장, 개막장, 예, 바로 그 당사자입니다.
네. 개막, 막장이죠. 네. 네.
이건데 그 로즈마리의 아이라고 육십팔 년도 영화, 그 다음에 위대한 개츠비 칠십육 년도, 나일 살인 사건 팔십일 년도 이런 영화에서 이제 주연을 했었던 영화 배우로도 유명한 분이에요.
음.
근데 이제 요, 요거 얘기하기 전에, 요게 이제 그 미아페로법이라고 불리게 된 거 얘기하기 전에 천구백사십칠 년에 뉴욕에서 임대차 보호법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뭐냐면 전쟁이 끝나고 전후 퇴역군인하고 그 다음에 저소득층을 위해서 임대료 상한을 두는 겁니다.
네. 네.
음.
이때 이 법의 특징은 본인뿐만 아니고 그 자녀들, 그 손자, 손녀들까지도 그게 계약의 중요한 연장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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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미아페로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제 전후 퇴역군인의 자녀,
네.
음.
손자, 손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아하.
승계받은 거죠.
예, 예.
음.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사십칠 년부터 쭉 뭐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이 법이 쭉 시행이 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 집주인들이 일단 관리를 안 해줘요.
네.
나가면 새로 계약을 해갖고 올릴 수가 있으니까.
네.
안 나가면은 낮은 가격으로 해서 계속 임대를 해줘야 되니까.
음.
그래서 이제 못 견디면 나가라고 뭐 좀 저 전등이 뭐 이렇게 좀 하고 벽에 뭐 금이 가고 이래도 안 고쳐줘 절대로.
네.
이제 뭐 그렇게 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슬럼가들이 생깁니다.
네.
수리 안 해줘서 집이 낡은 그 뭐 그 브루클린, 뭐 브롱크스 뭐 이런 흑인들 사는 뉴욕에 이제 그 팔십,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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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것들이 생긴 슬럼가들이 생기게 된 게 바로 이제 뉴욕 임대차 보호법 때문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가 그 장기간 렌트비를 안 올리는 그 세입자가 가난한 사람만 꼭 거기 있어야 되는 게 아니거든요. 부자도 똑같은 <laughs> 적용을 받거든요.
네.
그 부자 똑같은 적용을 받았던 그 대표가 바로 미아페로였다는 거죠.
음.
여기 이제 사진이 나오는데 보면은 아파트 멋있잖아요. 좋잖아요. 그죠? 예.
어, 그러네요.
이 아파트가 센트럴 파크 이제 서쪽에 방이 열 개짜리 있는 초호화 아파트였는데, 이걸 이제 미아페로가 그 렌트해서 쓰고 있었어요.
네.
근데 이, 이 렌트비가 서민 아파트 방 한 채짜리 가격밖에 안 됐다는 겁니다.
임대차 보호법 적용받아가지고.
법 때문에. 예. 그걸 이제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받다 보니까.
네.
음.
예. 그래서 이 임대차 상한법이 미아페로법으로 불리게 됐고, 이 미아페로뿐만 아니고 그 외에도 수많은 여러 거부들이 뉴욕에서 이런 식으로 임대료 사는 거죠.
네. 음.
이 비슷한 내용이 그 윤희숙 연설에 또, 또 <laughs> 나와요.
네.
강남의 수십억 부자 임차인은 어떻게 할 건가?
음.
그런 문제도 검토를 했었어야 했는데 너네가 검토했냐?
음.
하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강남에 뭐, 뭐 오십억, 육십억 이런 저기 전세를 사는 사람한테 그 사람한테 이 퍼센트만 이렇게 시세보다 낮은 걸로 해갖고 이 플러스 혜택을 줄 이유는 사실 없거든요.
전세, 예, 많죠. 네. 음.
근데 그런 것들이 법에는 전혀 반영이 안 됐거든요.
네.
우리나라 모든 주택에 대해서 일률적으로 적용되다 보니까 예, 그런 문, 문제를 지적한 건, 한 거고, 뉴욕의 임대차 이게 보면은 제가 스토리를 대충 들어보니까 뉴욕의 임대차 법이 사십칠 년도 이거는 대표적인 법인데 그 이전에 이십 년도 그러니까 대공황 시대에도 비슷한 법이 있었고 사십칠 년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또 법이 있었고 법이 여러 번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음.
네.
그 각자의 법에 따라 가지고 그게 계속 기속이 되다 보니까 이십 년대 법에 따라서 이제 한 백 년 그 아파트에 계속 <laughs> 사는 사람도 있고 저번에 그 라디오 본 들으니까 이제 그 민주당 의원이 나와가지고 민주당에서 이게 뉴욕 이거 이런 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음.
네.
뭐 백 년 사는 사람들도 있다 뉴욕에는 그 사람은 시세 십분의 일 가격에 산다.
음. 음.
얼마나 좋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얼마나 좋냐.
사실 시세 십분의 일 사는 게 그때는 그 사람이 얘기한 그, 그 십분의 일 가격에 산 사람 누구였냐면 이제 조선 왕조의 왕손.
네.
왕손인데 그렇게 십, 십분의 일 가격으로 해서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지금 백 년 거기 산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그런 거는 뭐 우리가 뭐 오케이 할 수 있지만 그 백 년째 사는 사람이 미아페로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음.
트럼프일 수도 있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집주인이 관리 안 해줘가지고 못 견디면 나가라는 식으로 하는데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집을 고칠 돈이 없으니까 나가지만 미아페로 같으면 자기 <laughs> 고치고 산다는 거죠.
음.
안에 내부 인테리어 예, 예, 예.
고치고 싸게 싸게. 예.
내 돈으로 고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걸 갖고 지금 이런 문제점들이 사실 뉴욕 임대차 상한제법이 있었는데 이런 문제도 모르고 그냥 뉴욕에 있는 임대차 상한제법 하더라 우리도 하자 해갖고 법을 통과시켜서 지금 임대차 보호 삼 법을 하니까 얼마나 바보 같은 짓입니까.
음.
이게 그렇죠.
거, 겉핥기네요, 완전히. 그, 이런 법에 대한 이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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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디테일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공부 없이 한 거예요. 공부 없이.
음, 음.
그 아사르 린드벡이라고 스웨덴 경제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하신 얘기가 임대료 통제는 폭격 다음으로 도시를 파괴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음.
그 다음에 군나르 미르달이라고 있는데 이분은 좀 유명해서 아시는 분들 아마 있을 거예요.
노벨상 수상자라고 해요.
예, 예, 노벨상 칠십사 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고 사십일 년에서 사십칠 년까지 스웨덴 상공부 장관을 지내시면서 이게 스웨덴 복지국가의 그 이론적 틀을 만드신 분이거든요.
음.
이때 칠십사 년에 이제 군나르 미르달이랑 동시에 이제 그, 예, 하이에크 역시 신자유주의의
하이에크. 예, 예, 하, 예, 신자유주의. 예.
거두. <laughs> 그래서 이제 공동 수상해가지고 이제 그 시대에 유명한 이제 두 개 다른 종류의 경제학자가 동시에 수상을 했다고 하, 예.
음, 음. 예. 다른, 예, 그렇죠. 예, 예. 예. 좌파 경제학자, 우파 경제학자가 동시에 수상한 그런 얘기가 된 거죠.
네. 이 내용이 제가 이제 지난주 그 이상희 교수님의 이상희 티비에 나왔던 내용이더라고요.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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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사십칠 년에서 오십칠 년까지는 유럽 경제위원회 사무총장을 하면서 이분이 그 주력으로 공부를 많이, 저기 연구를 많이 하신 거는 저개발 국가의 경제 발전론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셨어요.
음,
그 논문이나 이제 연구 같은 걸 많이 하셨고 좀 주류 경제학에 대해서 비판적인 입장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좌파 쪽 경제학자라고 볼 수 있는데 이분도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은 서방 국가에서 취해진 임대료 통제는 잘못된 정부 정책 중에서도 최악의 사례이다 라는 얘기를 하셨거든요.
음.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임대료 통제가 없이 지금 뭐 해방 이후에 육십 년, 칠십 년 동안 하다가 갑자기 임대료 통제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게 얼마나 시대착오적이고 <laughs> 멍청한 짓입니까?
사회적, 사회적 합의도 없이 그것도.
사회적 합의도 없이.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역사적으로 참 이런 가격 상한제가 통하지 않았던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예.
그, 근데 거기에 관련된 법안이 이번에 민주당 여당을 통해서 졸속으로 통과됐다.
가격 상한제는 항상 이런 문제점도 있기 때문에 디테일을 잘 따져갖고 해, 주의해서 해야 발, 발효가 되거든요.
주의해야 돼요.
사실 최근에 그 가격 상한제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해가지고 성공한 사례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 마스크, 그, 예, 공적 마스크 제도.
네.
네.
예. 그게 사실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그 가격을 천오백 원으로 정했던 거거든요.
음.
천오백 원으로 정하면 그러면은 생산하는 공장도 마진이 남아요.
네.
적정 마진을 보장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이후에 가격 상한제를 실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많은 마스크 공장들이 생겨서 지금은 예, 예, 공급량이 많이 늘어서 지금은 가격 상한제 그 저기 저기 공적 마스크제 없앴는데도 케이에프 구십사 같은 경우에서 보면 팔백, 구백 원 하더라고요.
안, 안정적으로 공급을 하게 됐죠. 그러니까 여기 우리 그 저 녹음하러 가는 그 지하철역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거기서 보면 맨날 백 장이 오천 원인가? 뭐 오십 장이 오천 원인가?
어, 어, 그건 덴탈 마스크지.
예.
예, 예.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마스,
그, 근데, 근데 그것도, 그것도 지금 올해 한, 올 한 이월, 삼월만 하면 그거 몇만 원 했어요, 그거.
마스크 넘쳐나니까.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오십 장이면은.
예, 예, 예.
마스크 하니까 생각났는데요. 우리 그 일부에 소개됐던 이원욱 의원 있잖아요.
음, 음, 음.
이원욱 의원이 그 이월인가 삼월에 그때 무상 마스크 하자 <laughs> 그런 얘기를 하셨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무상 마스크를 하면 그 공장이 왜 만드냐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가격 상한제는 결국 그 폭리를 방지하는 차원에서 적정가를 제시하면은 통할 수도 있는데 지금 부동산 정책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음, 음. 괜찮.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예, 천오백 원이 그게 이제 절묘한 가격이었던 게 시세 대비해서 지나치게 높은 가격이 아니었거든요.
네.
그 당시에도 이제 시세는 뭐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이렇게 사실 거래되긴 했었는데,
그러니까요. 그건 폭리, 그건 그게 좀 폭리성 가격인 거죠.
음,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이제 이, 이 건은 대량 구매를 해갖고 대량으로 소비를 하니까 거기서 이제 가격을 좀 떨어뜨리는 요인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부직포라든지 여러 가지 가격들이 올라갔고 좀 원가의 상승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천오백 원 정도 하면은 기업도 좀 남고 유통하는 사람도 조금씩 남고,
그 시세가. 네. 음. 그 원자재 그때 조달할 때 당시에 정부가 많이 개입을 하지 않았습니까?
음, 예, 예, 예.
중국에, 중국에서 들여와야 되니까 자재들을.
음, 음, 음. 그런 거를 이제 자재를 싸게 들어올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그 원재료비를 싸게 쓸 수 있게끔 이런 것도 이제 정부가 많이 역할을 했고 해서 그 천오백 원 가격이 딱 제대로 이제 그 메커니즘, 가격 메커니즘이 작동하게끔 된 결과가 지금 이제 마스크가 넘치는 지금 이제 사회로, 세상으로 지금 막 만든 거고.
네. 네. 음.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저기 외국 사는 교포들한테도 보내주고 할 수 있게 됐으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때 당시에 어떤 얘기 있었냐면 이제 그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이런 것도 이제 그 코로나 전에는 뭐 팔백 원, 구백 원에 산 사람도 있다 뭐 이래갖고 뭐 칠백 원이든 팔백 원이든 이런 식으로 가격을 결정해야 된다는 사실 그런 주장들이 많이 있었어요.
네.
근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해갖고 그 사람들 입맛에 맞게끔 칠백 원, 팔백 원 가격에 해가지고 했으면, 그렇죠.
공장들이 안 찍어내죠.
예, 지금처럼 이렇게 마스크 공장이 많이 늘어나지는 않았을 거라는 거죠.
네.
그러면 이게 마스크 문제 해결 안 됐을 거고.
음.
그러니까 그렇게 세밀하게 접근해야 된다고요. 디테일이 있게끔.
그러니까 그게 정부의 유능함인데.
그렇죠. 예. 그 민주당의 무능함이 그대로 드러난 거죠, 이거는.
또, 마- 또 마음이 답답해지네요.
그래서 <laughs>
<laughs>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 저기 민주당 지지자들, 뭐 대통령 지지자들도 결국은 넓게 보면 민주당을 욕하지만은 욕하려고 욕하는 게 아니라 못해서 욕하는 거니까 그 양반도 지지자 아닙니까?
예. 예. 음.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그분들이 방어 논리를 만들려고 해도 방어 논리를 만들 수도 없게 너무 형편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예. 음. 음. 그러니까요.
하, 답답하네요, 진짜.
<laughs>
네.
그냥 싸움판으로 내모는 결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예, 너희들은 다 투기꾼이다.
음.
어?
네. 뭐 그, 그런 식으로밖에 지금 뭐 억지 부리기밖에 못하니까
예.
음.
이걸 방어하려고 하는 거는 방어하는 방법이
연결해서 예.
연결해서 일단 여기서 끊, 끊고 갑시다.
집주인의 역습 <laughs> 끊고 예.
예, 끊고 가야죠, 일단.
예, 잠깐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